영화 제작에서 무엇이 가장 중요할까요? 맞아요. 바로 스토리죠. 근데 그 스토리를 좀 더 입체감 있게 만드는 것은 무엇일까요? 여러 가지 요소가 있겠죠. 사운드, 액팅 이런 것들이 있겠지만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고 싶은 것은 바로 조명입니다. 조명에도 아주 아주 다양한 조명들이 있고 다양한 요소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기본이 되면서도 시간이 지날수록 더 중요해진다고 느껴지는 바로 3점 조명에 대해서 오늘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형광등 밑에서 촬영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조명이 킵니다. 디퓨저, 네. 형광등 밑에서 촬영을 하게 되면은 지금 같은 영상을 얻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것에 대해서 좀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뒷배경을 깔끔하게 할 수 없다. 그리고 등장 피사체에 조명이 들어올 때 그 위치가 내가 원하는 위치가 아닐 수 있다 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조명이 45도에서 내려오는 게 훨씬 아름답다라고 느낄 수가 있는데 위에서 내려오는 경우에는 눈 밑에 그림자가 생긴다거나 코 밑에 그림자가 생겨서 조금 아름다운 측면에서 아쉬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조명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이어서 배우분이랑 같이 조명을 사용하게 될 때는 배우분에게 직접적으로 조명을 겨냥을 하면은 배우분이 눈뽕을 맞을 수가 있어요. <laughs> 그래서 시야에 큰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조명을 위로 올려주기 바랍니다. 조명을 위로 올려주세요. 그리고 시작하겠습니다. 그리고 주변 분들에게 꼭 조명 켭니다. 혹은 영어로는 스파크라고 하는데 조명 켜다는 표시를 꼭 해주도록 하세요. 이렇게 조명을 켭니다. 여기 조명이 광량 지금 같은 경우는 너무 세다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좀 줄여서 진행하도록 할게요. 보람 혹시 조명을 너무 세면 말하세요.
네.
네. 지금 같은 경우는 컨트라스트가 강한 조명이 만들어졌는데요. 컨트라스트가 강하다는 말은 가장 밝은 부분, 화면 안에서 밝은 부분과 어두운 부분의 차이가 큰 것을 말합니다. 제가 이런 화면을 원하는 경우라면 상관이 없지만 좀 더 부드러운 룩을 만들고 싶다 하는 경우에는 diffusion이라는 걸 사용하면 됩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상상력이 뛰어나고.
Diffusion, 네, 고마워요. 지금 완벽한 조수. <laughs> 세상에서 가장 뛰어난 초등학교 스텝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친구 덕분으로 지금 하고 있어요. 연결 한번 해줄래요? 네.
화면을 보면 훨씬 부드럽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것만으로도 충분한데 여기 이제 어떤 부분을 좀 더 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fill light라고 혹시 들어보셨을까요? 지금
이번에는 fill light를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Fill light라고 하는 것은 가장 광량이 큰 key light의 반대쪽에 부족한 암부를 빛으로 채워주는 것을 말합니다.
네, 훨씬 밝아지는 걸 볼 수가 있죠. 여기에서 어째 다 된 것 같은데 드라마틱하지 않아요? 라고 할 수 있는데 머리카락이 배경이랑 분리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머리카락이 까마다 보니까 지금 현재 뒤가 배경이 까매서 이 부분을 조금 손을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빛을 rim light 혹은 백라이트라고 하는데 피사체와 배경을 분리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여기서 제가 지금 주안점으로 삼는 것은 배경에는 빛이 가지 않고 등장인물, 배우에게만 빛이 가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빛이 너무 강하면은 이게 현재 광량은 약하지만 하드라이트라서 좀 반사되는 게 있어서 이 부분을 좀 조율해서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3점 조명이었고요. 혹시 궁금한 게 있거나 혹시 추가할 사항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보람이 학생 화면을 보고 뿌이.